2장 1절에서 3절 말씀. 자, 오늘 2주일 율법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죄와 구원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신다. 자, 먼저 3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죄와 비참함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지난 주일날 우리가 우리 인생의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어떤 상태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또 살펴봤는데, 이제 연결해서 사람은 어떻게 자신의 죄와 비참을 알 수 있겠는가? 오직 하나님의 율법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자신의 죄와 비참함을 알 수가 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또 바리새인들 또 유대인들은 비참함 중에 그 율법 앞에서 자신의 그 비참함을 알기 전에 그들은 오히려 율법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그들이 알았다 하는 것이죠. 율법 앞에 서서 보니까 이 정도는 뭐 우리가 하는 거 아닌가, 모태신앙이고 내가 지금 몇 대째 하나님을 믿는데 뭐 이 정도는 충분히 하지 하고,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종교적인 어떤 그 의식 또 종교적인 열심 거기에 대해서 자타가 다 공인하고 인정하는 그런 정말 요즘 말로 보면은, 요즘 말로 하면 참 이 교회에 성실하고 충실하고 막 충직하고 막 대단한 그런 열심 있는 성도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율법을 대할 때마다 자신들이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 하는 것이죠. 이게 참 문제죠. 원래 율법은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가? 내가 얼마나 죄의 유혹에 약한 사람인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율법인데, 율법은 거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짜 모습을 거울 중에도 왜 이 속을 막 보여주는 그런 거울 만약에 있다고 하면 율법이 바로 그와 같은 거울입니다.
그냥 집에 있는 거울 앞에 서면 나름 깔끔하고, 헤어스타일도 뭐 괜찮고 얼굴에 때깔도 좋고 막 화장도 막 좀 잘 먹고, 그런데 율법의 거울 앞에 서게 되면 아무리 세련되게 옷을 입고 아무리 미장원에서 15만 원 주고 막 <laughs> 머리를 이렇게 하고 아주 좋은 화장품, 그런 비싼 명품 화장품을 막 바르고 해도 율법의 거울 앞에 서면 우리 인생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뭐 다른 사람들하고 비유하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고 이러면, 아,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좀 낫지. 내가 아무개보다는 그래도 내가 평균적으로 좀 얼굴이 평균 이상이지. 내가 그래도 좀 지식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거들먹거리고 까불다가도 율법 앞에 서면, 아, 나는 정말로 비참한 모습이구나. 나는 정말 부끄럽기 그지없는 인생이구나. 아이고, 내 속을 사람들이 알면 얼마나 창피한가. 뭐 이렇게 거울, 율법의 거울 앞에만 서면 작아지고 낮아지고 교만했던 오만했던 이 목이 힘을 빼고 눈동자도 힘을 잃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어디로 갑니까? 율법 앞에 서서 자신의 그 죄와 비참함을 발견하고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약에 뭡니까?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나는 못하고 나는 실력이 없고 나는 부족하니까 하나님이 보내시는 아들, 그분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해 주신다 하는 이 소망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제 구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대로 제대로 율법을 대하면, 아, 율법의 두 가지가 뭡니까? 첫 번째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이잖아요. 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고, 또 이웃 사랑에 대한 것도 내가 내 잘난 줄 알고 거들먹거렸는데 나는 정말로 실력이 없고 부족한 인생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율법의 거울 앞에만 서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고 이렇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 정신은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 내가 그저 성경책 들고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는 것으로, 그것으로 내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사회에서 나름 내가 성실하게 살고 내가 또 뭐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그래도 남부럽지 않게 속된 말로 막 꿀리지 않게 내가 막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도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동안에 나의 이 지난 한 주간의 내 모습과 내 생각과 내 마음에 품은 것들이 다 이렇게 드러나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잖아. 나는 아니까. 그리고 또 누가 알고 계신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데 어디 응? 얼굴에 막 철판을 깐 것처럼 여전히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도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말씀을 듣는 동안에도 여전히 거만함과 오만함 앞에 자아를 말씀에 복종시키지 않고 그렇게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그 정신, 원래 이 원리적으로 볼 때에 지금 뭔가 잘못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일날 내가 예배에 온 것으로, 예배에 참여한 것으로 내 잘났다 하는 것을 느끼면 안 됩니다. 나는 연약한 인생이구나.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작은 사람인가. 내 존재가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는 먼지 같은 인생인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보니까 막 세상에서는 뭐 별로 별 볼 일 없고, 세상에서 뭐 사람들도 뭐 알아주지도 않고 실력도 좋지 않고, 그러니까 막 기죽어 살다가 이상하게 주일날 교회만 오면 막 기가 살아가지고 <laughs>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보면 꼭 교회를 어지럽게 하더라고요. 세상에서는 막 무시, 온갖 무시, 괄시 다 받고 살다가 교회 와가지고는 막 대장 되고 막, 교회 와서는, 왜냐하면 교회 오면 다 똑같거든. 다 성경책 들고 다 예배 드리고.
다 똑같이 있으니까, 다 하나님 믿고 하니까 목소리 더 크게 하고 막 이러면 내가 이 중에서는 그래도 내가 잘났지 않느냐, 이렇게 또 오해를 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는 없습니다만, 네, 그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율법 앞에 사람들이 율법 앞에서 죄와 죄의 비참함을 발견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를 자초했던 그 길을 우리는 걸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이게 웬 은혜인가? 참 나 같은 죄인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영광의 자리에 나를 초대하시고 이 생명의 만찬에 나를 불러주신 그 은혜 생각하면서 정말 더 겸손해지고 옆에 우리 믿음의 교우들을 보면서 참 다 같이 하나님이 베푸신 그 구원을 생각하면 감사가 나오고 사랑스럽고 막 이렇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이제 3문. 자, 4문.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이 사실을 마태복음 22장 뭐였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것은 첫 번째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냥 대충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진심으로. 진심이 뭡니까? 진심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또 다른 성경에 보니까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일단 이 말씀 앞에서부터 우리는 아유 난 아니구나, 이걸 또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말 목숨 다해서 주님 사랑합니까? 말로만 그러지 마.
우리는 근데 말로만, 사실은 말로는 그래요. 말로는 저도 그렇게 사랑하고 싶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렇습니까? 사실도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살아온 삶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마음에 품은 모든 것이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생각해서 그렇게 했는가 보면 그러지 않았지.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은 멀리 계시니까, 그죠? 그냥 막 내 뜻대로 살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래도 또 양심은 있어가지고 아유 하나님 죄송합니다 막 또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우리는 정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참 사랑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죠. 율법이 요구하는 게 이거라 이 말이에요. 율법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율법이 말하는 핵심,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가르침인데 자기들은 사실 그렇게 하지 않았고 안 해놓고 잘난 줄 알고 저 사람하고 비교하고 이 사람하고 비교해보니까 그나마 내가 괜찮은 사람이니까 잘난 체하고 의시되고 이렇게 살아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원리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 그럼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다 아실 텐데 다 알면서 이런 걸 무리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셔가지고 우리의 기를 자꾸 죽이려고 하시는가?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 뭐 여러분의 부모, 여러분의 자녀가 뭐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요구할 때 네 그럴 자격 있나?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가 그렇게 나한테 요구할 자격이 있어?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말할 자격이나 돼? 하면서 막 따지잖아. 따져보면 아, 말할 자격이 안 되는데 괜히 꺼내가지고 막 욕을 막 실컷 먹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목숨 다하여 사랑하라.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렇게 요구할 자격이 됩니까? 됩니다. 하나님은 됩니다. 하나님은 왜 됩니까? 그 자격이란 것은 뭘까요? 그렇게 말하실 수 있는 자격은 뭘까요? 힘입니까? 능력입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실 때는 지당하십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요구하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는 가타부타 말할 수 없어요. 무조건 옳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럴 자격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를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죽는데 내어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하시는 요구는 지당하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또 뭐 지당하다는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냥 지당하십니다로 그치면 안 되고 그 지당하신 말씀에 순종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할 수 있거든. 내가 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려 시도를 해야. 시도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시도는 해봐야지. 그 시도하는 자가 또 하나님께 힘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그러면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오전에 그 사랑이 어떻게 나타난다 그랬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사실 보여줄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 보여줍니까? 보여줄 수 있는 건 딱 하나지. 죽음 앞에서, 죽음의 위협 앞에서. 네가 하나님을 부인하면 살려주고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라고 할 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지요. 죽음을 택하는 것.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내 목숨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 그러나 그 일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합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이웃, 여러분의 형제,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내가 어떻게 대하는가, 그거 보면 야, 저분은 하나님을 참 많이 사랑하는구나. 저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애를 쓰는구나. 완벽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적어도 시도는 해야 된다. 이 말. 시도. 전에는 누가 미우면 에이 꼴보기 싫어 안 봐야지. 그럼 안 보면 돼요. 안 보면 그만이지 뭐. 그죠? 그런데 이제는 조금 시도는 해야지. 하나님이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용서하라 했는데, 난 아직도 안 되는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면 그래도 그 사람 볼 때 조금 측은히 여기게 되고, 뭐 조금 이제 또 손을 내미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아예 안 봐. 천국 갈 때까지 안 봐. 천국 가면 또 좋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천국 가면 다행인데, 나 죽을 때까지 저 사람 안 봐. 이러면 곤란하다. 자, 이제 세 번째, 다섯 번째, 5문, 제5문. 당신은 이미 모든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답 시작. 지킬 수 없습니다. 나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되는데, 이 모든 계명을 지킬 수 있습니까? 근데 아닙니다. 나는 못 지킵니다. 못 지킵니다가 나는 안 지킬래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안 지킬래요 또는 안 지켜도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단만으로는 너무 어려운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어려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지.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 주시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그 외에는 답이 없어요. 아무리 뭐 노력한다고, 노력은 해야 되지. 노력은 해야 되는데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내 의지로 노력을 해서 안 되고 내 의지를 가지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말씀 앞에서 계속 내 자신을 부인하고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을 자꾸 해야 돼요. 그래야 이 말씀을 우리가 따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원래 오늘 이 문답처럼 우리는 본성적으로 그것을 싫어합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을 사랑하고, 본성적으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나를 사랑하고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그것이 원래 그래요. 우리 인생은 원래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원래 그런 인생들 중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스스로는 그래서 구원을 얻을 수도 없고 우리는 죄를 멀리할 수도 없고 우리는 온전히 그냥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유라고 하는 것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인생인데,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뭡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 되셔서 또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얻게 하셨다. 그 자유가 뭐냐? 이제 죄를 거부할 수 있는 자유, 죄를 미워할 수 있는 자유, 죄와 싸울 수 있는 자유, 이제 하나님은 편에 서려고 설 수 있는 자유, 하나님 편을 택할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질 수 있는 자유, 그 자유가 생겼다 이 말이에요. 전에는 진리가 없는 사람은 이 자유가 없어요. 오른편 왼편, 오른 큰 거 작은 거, 이 길 저 길을 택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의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자유예요. 그건 누구나 선택이지, 선택. 그건 사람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원숭이도 선택권이 있어요. 원숭이도 선택한다니까. 짐승들도 선택합니다. 순놈들도 선택하고 암놈들도 선택합니다. 순놈 짐승의 세계, 정글의 법칙, 순놈들이 막 싸우잖아. 왜 싸워? 암놈을 서로 차지하려고. 그러면 암놈이 뭐 아무나에게 그냥 시집 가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자기가 보고 힘 세구나, 잘생겼구나, 그런 놈에게 암놈이 시집을 간다 이 말이에요. 선택할 수 있다니까 그들도.
그 사람이 뭐 자유의지를 가졌다 할 때 자유의지란 그 성경이 말하는 자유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사람은 원래 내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안 지을 수도 있고 그런 자유는 없어요. 원래 인생은 죄 아래에 있는 인생은 그냥 죄에 매여 사는 거예요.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마음에 품는 것이 온통 그런 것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제는 죄를 멀리하고 죄와 싸우고 불신앙과 싸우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 편에 서고 진리의 편에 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 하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모쪼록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진리 안에서 더 큰 자유를 누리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그 대속의 은혜를 생각함으로 더 겸손하게, 그러면서 더 감사함으로 더 주님을 찬송하고 이전보다 적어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적어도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이웃을 사랑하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힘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 주셔야 가능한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자리에 한 걸음 더, 한 계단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생철교회에 속한 믿음의 권속들, 가정 가정 한 주간 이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에서 시간들을 보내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항상 함께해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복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